자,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1권입니다. 9강의 3번 지문 주요 문장 서술형 같이 해봅니다. 이제 이런 문장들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이 문장을 어떤 어순과 어떤 구조로 내가 써야 할지를 적어도 어순배열을 할 수 있는 기본적인 눈이 생겨야 된단 말이야. 문장 분석하는 능력이. 자, 해봅시다. 주어는 사람들의 행복은, 동사가 어디예요? 절대적인 부가 아니라 오히려 부에 달려 있다. 그래서 이게 어디에 달려 있다? depend on이라는 구문을 쓰되 A가 아니라 어디, 오히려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그래서 not A but 오히려, 그래서 뒤에 rather 같은 구조가 붙고 B라는 구문이죠. 그래서 not on 이하가 아니라 but on 이하의 이런 병렬 구조로. 자, 그 뒤에 그들 주변 사람들의 상대적인 그들의 부입니다. 어디에 상대적이다라고 할 때 relative to, 어디 어디에 상대적인 그들의 부, 요렇게 수식 구조가 또 붙어요. 자, 그러면 자, 사람들의 people's happiness가 depends 달려 있는데 어디가 아니라 not on 이하가 아니라 but rather 오히려 아이고, 오히려 on 이하. 이렇게 먼저 쓰는 게 이제 병렬 구조 확인하려고. 뒤에 쓰는 거는 어렵지 않죠. 그들의 절대적인 부가 아니라 그러면 their 절대적인 absolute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Absolute wealth가 아니라 그리고 어디에 but 오히려 rather on 자, 그들의 부인데 their wealth. 근데 뭐뭐의 상대적인 부예요. 주변 사람들의 상대적인. 그래서 relative 어디 어디에 비교하는 상대적이라는 게 자, 사람들입니다. Those 그들 주변에 있는 그게 around them이 돼요. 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상대적인 부에 달려 있다. 이번은 그냥 간단합니다. 그냥 그 결과로 초래된 불평등이 주어 가져왔다. 불만만, 뭐뭐만이라고 할 때 의미를 제한하거나 강조할 때 only를 써주면 돼요. 자, 그 결과로 일어나는 the resulting inequality 불평등이 가져왔습니다. brought 불만만 only discontent. 얘는 간단하게. 자, 3번의 패턴에서는 이제 자, 자신이 평균보다 적게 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직원들이 주어죠. 덜 만족스러워지고 커졌다. 어떤 상태가 되었다. become이고 덜 만족스러운 상태가 되고 and 그리고는 가능성이 커졌다. 이게 또 가능성이 커지다라고 할 때 be 또는 become more likely to 부정사 구문을 지금 쓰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직원들이라는 주어 뒤에 그것을 알게 된 직원들이죠. 그러면 이렇게 직원들 뒤에 수식 구조가 뒤에서 붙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알게 되다라고 할 때 discover라는 동사를 쓰고 있고 능동의 의미니까 ing 구조로. 자, 그러면 항상 이제 뭐뭐한 사람들, 지금 앞에 있는 직원들이 나와 있으니까 대명사 those, 발견한, 알게 된이죠. discovering 무엇을요? 그 뒤에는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구조. 그들이 they, 자, 평균보다 적게 받고 있다. 그래서 급여를 받는 게 were paid. 근데 평균보다 작게, 적게, 낮게 below the average. 이렇게 한 사람들, 그 발견한 사람들이 갑자기 suddenly 되었습니다. 이전보다 덜 less 만족한 satisfied. 요 감정분사 처리하는 거. 되고 그리고는 become 더 more 가능성 있게 되었어요. Likely to 새로운 직업을, 일자리를 찾는 seek a new job. 그럴 가능성이 더 커졌다. 이럴 때 보면 다 이제 수식 구조들이 나오고, 그렇죠? 그리고 뭐 감정분사의 처리라든지 병렬 구조 형태들. 자, 이런 구문적인 어떤 어순과 함께 수식 구조를 비롯한 여러 가지 다양한 구조에 대한 판단, 그리고 그 안에 동사요법과 구문. 근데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되면 어순과 구조 판단이 수월하게 이루어지면서 서술형을 쓰는 과정들이 쉬워진다. 반복해서 학습해서 꼭 여러분들 안에 체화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갑니다. 여기까지 9강의 3번 지문 주요문장 서술형 마칩니다.